네, 6월 11일 수요일입니다. 비트코인 10만 9천 달러 횡보, 이더리움 2,800불 플러스 6%, 리플, 솔라나, 도지 큰 변화 없고요. 코인 중에서 유일하게 오르는 게 이더리움으로 이미 불장알리는 200일선 재돌파를 했습니다. 25년 이전에는 안 나왔던 이더리움 패턴으로 이전에는 비트코인 오를 때 이더리움 알트코인 같이 오르다가 이제는 비트코인 고점 나오니까 비트코인 메인 아이템 안 오르고 이더리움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25년 이전에는 이더리움 개별 호재 있으면 이더리움 오르면서 리플, 솔라나, 자코인도 같이 올랐는데 이제는 이더리움 혼자만 오르고 있고요. ETF 영향이 이더리움 가장 크고 최근 코인시장 큰 손들이 고래 개인이 아니라 ETF 자산운용사입니다. 이더리움 dominance가 10% 넘기는 순간 3,000불 되고 메인 alt로도 낙수효과 자금이 들어가죠. 지난주 머스크 트럼프 다툼으로 일시적 비트코인 이더리움 하락은 있었지만 최근 상승해서 보시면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이 더 빨리 오르고 있습니다. 트럼프 머스크 2차전까지는 안 나오고 일단은 트럼프가 전기차 보조금이나 우주산업 터치 안 하겠다 한 발짝 물러난 상태입니다. 하지만 머스크 트럼프 대선에 3,400억 역대 가장 많이 후원을 했고 트럼프 당선 1등 공신이기 때문에 제대로 된 대우받기 전까지는 트럼프에 대한 의심은 지속될 듯 보이고요. 테슬라 로보택시 6월 12일 미국 시간 공개되고 6월 말까지 텍사스 주도인 오스틴에서 운행 시작한다고 공식 발표가 있었습니다. 테슬라 주가는 트럼프 머스크 관계 개선과 로보택시 기대감으로 326달러까지 상승을 했고요. 하지만 이미 시장이 알고 있는 소식이고 로보택시가 정말 획기적인 기술력으로 사고 없다면 주가 더 오르겠지만 투자자들 실망시키는 오류 나오고 머스크 해명 트윗이 계속 올라온다면 주가는 또다시 내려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200선 핵심 라인까지 테슬라 주가 반등은 왔지만 테슬라의 중국 유럽 판매량 실적이 아직까지는 못 받쳐주고 있고요. 로보택시 성능에 따라서 200일선 빨간색 라인 돌파하거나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신에 이번에 또다시 내려온다면 저점 매수 기회로 싹 쓸어 담아야 되죠. 머스크 도지 효율부서 사퇴했고 트럼프와 트러블은 있지만 테슬라에 24시간 집중하면서 사업 키운다고 했으니까 하반기 테슬라 주가나 기술 혁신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머스크의 최애코인인 도지코인 가격도 보면 여기 테슬라 주가와 커플링이 되고 있고요. 1월에 800원까지 올랐다가 4월 관세 전쟁으로 하락을 했지만 5월 반등 이후 또 하락 비슷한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확실히는 나스닥 QQQ와 2배 3배 레버리지 TQQQ처럼 약간 늦게 상승하는 도지코인 움직임이죠. 머스크 스타일 잘하는 테슬라 투자자들은 도지코인도 같이 투자를 합니다. 머스크가 무심한 듯 도지코인 발언은 없지만 한 번씩 도지코인 언급도 하고 일단은 테슬라 살리기 집중한 다음 테슬라 주가 400달러 올라와 버리면 도지코인도 따라올 가능성이 높다 생각이 들고요. 도지코인 투자자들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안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도지코인만 일론 머스크 보고 투자를 하는 거고, 국내에서 테슬라, 미국 주식 투자자가 가장 많듯이 도지코인으로 자금이 집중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2021년, 23년 도지코인 호재했을 때는 하루 만에 거래량이 리플, 비트코인 못지않게 2조, 3조까지 올라갔던 코인입니다. 그리고 최근 코인 메타가 ETF 자산운용사들 코인시장 진입 이후 확실히 달라졌고요. 이전에는 고래 움직임, 채굴자 매도 물량이나 MVRV 지표 등 on-chain 데이터가 중요했고 고래와 개인들 간의 대결이었습니다. 하지만 ETF 진입 이후로는 기존의 패턴과 싹 달라졌고요. 최근에는 코인 시장이 업비트만 봐도 코인 거래소 내 거래량은 폭망입니다. 하반기 법인 투자 가능하게 해준다고는 했지만 모든 법인이 아니라 자격 요건 갖춰진 법인만 코인시장 투자할 수 있다 제약이 따르고 있고요. 기대되는 한국 코인판의 변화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 거래입니다. 삼성증권 미래에셋 메인 증권사에서 국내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 만든다면 가장 좋겠지만 아직까지는 이야기 안 나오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미국 주식 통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 구매가 메인이고, 법인들도 미국 주식은 합법이기 때문에 간접적으로나 비트코인 이더리움도 매수하게 됩니다. 국내 코인 시장이 커지려면 업비트가 코인베이스처럼 한국 대표 자산운용사인 삼성이나 미래에셋의 수탁업에서 블랙락처럼 ETF를 만들어야 되고요. 이석우 업비트 대표도 정치적인 문제로 7월 1일 사임한다고 발표를 했으니까 하반기에 국내 코인 ETF 나오기는 시간이 더 걸리죠. 타이거 비트코인 ETF 2배 레버리지 이런 게 나오고, 그 다음에 미국 ETF 법인 투자 가능하게 만들어줘야지 장기적으로 국내 코인 시장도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낙수 효과로 코인 시장들 상승한다 이야기를 드리는데, 여기 낙수 효과 자세히 보시면 기존 패턴인 비트코인 상승한다고 모든 코인이 상승한 게 아니라 여기 첫 번째 컵을 보시면 비트코인 ETF가 풀로 다 차야지 두 번째 이더리움으로 내려가는 구조이고요. 최근에 비트코인 11만 달러 회복하니까 넘치는 자금으로 비트코인보다도 이더리움이 먼저 상승을 하는 거죠. 거기에 비트코인 ETF도 컵 규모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신고가 만들면서 컵의 크기가 더 커지진 않습니다. 이더리움도 4,000불 전고점 회복을 해버리면 그 다음에는 리플, 솔라나 이렇게 순차적으로 가격이 오르는데, 일단은 내려오는 이더리움 ETF 컵도 꽉 차야지 메인 alt로 들어간다. 순차적으로 가격이 오르는 패턴이고요. 이전에는 비트코인 오르면 빨리 비트코인보다도 자코인 메인 alt 더 오를 것이라면서 예상 매수를 했었지만 이제는 비트코인 풀로 채워진 다음 다음은 이더리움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미국에서 가장 많이 코인 ETF가 팔리고 있는데 블랙락이나 피델리티 증권 영업사원들이 최근에 이더리움 ETF 팔기가 좋고요. 비트코인 11만 달러 전고점 회복에 장기적으로 더 오를 것이지만 이더리움이 상대적으로 저평가라서 수익률은 이더리움이 더 좋다.
투자자들 설득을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차트로 보면 200일선 이미 돌파를 했고요. 2022년 폭락장에 200일선 돌파하는 하다가 꼬시기로 내려왔고 5월하고 11월 여기 두 번이나 200일선 돌파 실패가 있었고요. 이번에도 200일선에서 치열하게 2개월 동안 돌파 시도하다가 결국에는 뚫고 올라갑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모든 주식이 200일선이 불장과 하락 나눠지는 중요한 라인이고요. 이더리움을 이전 차트로 보는 것보다 비트코인 ETF, 금골드 ETF에 대입하듯이 이더리움도 실버 차트로 보는 게 ETF 상장된 이후 좀 더 정확할 것으로 봅니다. 이더리움이 작년 7월 23일 상장되고 10개월 지났는데 실버 ETF 여기 구간과 비슷하다 생각이 들고요. 200일선 아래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200일선 뚫고 상승했는데 그 이후로 200일선 지켜주면서 횡보하는 움직임이 지속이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2007년 마지막 개미 털기 이후 20불까지 폭등을 했었고요. 금골드 ETF보다는 드라마틱하게 실버 ETF가 상승은 못하지만 금가격 상승할 때 최소한 같이 오르고 가격 방어도 잘 된다는 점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여기 200일선이 핵심 단타 구간으로 200일선 아래서 매수했다가 오르면 팔고 반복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죠. 그리고 최근 업비트 거래량도 보면 비트코인 11만 달러 회복에 거래량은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다시 비트코인 가격 안 오르고 횡보한다면 업비트 거래량은 감소할 것으로 보이고요. 최대 거래량 엑셀라, 포켓 네트워크, 이더리움까지 3천억 수준이고 리플 비트코인도 2천억, 레이븐코인이나 에나멘코인도 1,000억 이상이고요. 거기에 최소 거래량도 2억 3억 수준으로 하루 전 7천만원, 8천만원보다는 올라왔습니다. 특히 이더리움이 350만원 핵심 라인 돌파 이후 플러스 4% 빠르게 국내 시장에서도 상승하고 있고요. 스마트한 한국 투자자들 이더리움 매수를 늘리고 있는 거죠. 그리고 미국 증시도 꾸준히 잘 오르고 있습니다. 미중 무역 협상 순항이다, 큰 문제 없고 잘하고 있다면서 베센트 재무장관이 트럼프의 약점을 보완하면서 협상은 무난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대중관세도 결론적으로 보면 30%, 10% 수치로 미국에 훨씬 더 긍정적인 관세를 받아냈습니다. 이번 무역 협상에도 5월 말 지지부진할 때 트럼프한테 이대로는 안 된다, 시진핑한테 전화 걸어서 압박해라. 베센트 재무장관이 트럼프를 효율적으로 잘 쓰고 있고 누가 봐도 중국 고위직들 컨트롤도 베센트 잘하고 있죠. 그러니까 블룸버그에서는 차기 연준의장으로 재무장관 베센트 낙점 찍어야 된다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베센트는 억만장자 월가 출신으로 금리 안 내리는 파월보다는 베센트가 더 나을 수 있다, 베센트 대세론이 떠오르고 있고요. 파월의장 금리나 올해 한 번도 안 나오고 있는데 최소 두 번 정도는 인하했어도 무난합니다. 대신 4월에 트럼프 상호관세로 하반기 인플레이션율 더 급등할까봐 못 올리고 있다, 데이터 더 봐야 된다 주장을 하고 있고요. 특히 6월 11일 발표되는 미국 CPI 소비자 물가지수는 이전 2.3%보다 더 오른 2.8%, 최소 2.5%는 오를 것이다, 반등 시작할 것이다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7월, 8월 가서는 3%까지 더 오를 수 있다고 예상 데이터 나오고 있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